자, 어, 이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트레이닝을 하시는 데 있어서 어, 조금 중요한 부분들을 좀 짚어드리려고 해요. 저도 이제 현장에서 활동하다 보면은 고객분들한테 많이 듣는 이야기가 뭐 선생님, 뭐 플랭크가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그렇게 좋은가요? 또는 아, 플랭크 하면은 뱃살이 엄청 잘 빠진다고 하던데 어, 굉장히 그렇게 뱃살이 잘 빠지나요? 음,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고객이 플랭크 동작을 해도 괜찮은 고객인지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좀 판단도 해주셔야 되고, 그런 것들을 적절하게 섞어서 진행을 해 주셔야겠죠. 어떤 분들은 허리 통증이 있기 때문에 어, 플랭크 동작이 또 도움이 될 수가 있고, 어떤 분들은 허리 통증이 있기 때문에 플랭크 동작을 하면 안 되고. 참 어렵죠. 이게 무슨 소린가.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음, 우리가 교육을 받을 때 대부분 음, 오엑스 정답을 찾는 거에 대해서 어, 많이 그렇게 이제 어, 학습이 되어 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정답만을 추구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어떤 정말 뭐 정답만 딱 있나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어, 이거를 인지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재량껏 어, 가장 효과적인 거, 효율적인 거, 그런 것들을 찾아내 주셔야 되는 거고, 어, 어떤 정형화되어 있는 딱 들어맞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 인생 자체도 그렇지만 트레이닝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기전을 아셔야 됩니다. 많이 강조를 제가 드리고 싶은 부분인데, 또 이제 많은 분들이 불편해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왜냐면 우린 그렇게 교육받지 않았으니까. 그냥 오엑스로만 인지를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어, 어떤 트레이닝을 함에 있어서 매뉴얼에 한정되어 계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어떤 근본적인 원리를 갖고 적용을 하셔서 트레이닝이 어, 들어가지셔야지, 어떤 뭐 트레이닝 세트법이라든가 음, 뭐 어떤 그 뭐 효과적이라고 하는 어떤 동작들에 대한 것만 어, 낼름 주워 와서, 아니면 유튜브 영상 같은 거 중에서 쓱 갖고 와서 그것만 딱 보고, 아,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아, 저 동작을 하면은 어, 복근 운동이구나, 아, 저 동작이 허리에 좋다는 동작이구나 해서 동작만 갖다가 그래서 그 기술만 적용하려고 하는 그런 트레이닝은 맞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기전에 대한 이해를 어, 하셔야 되고, 계속 저도 이런 시간을 어, 마련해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부분에 대한 어, 교육, 지도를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뭐 간헐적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플랭크 동작 같은 경우도 어떤 고객한테 계속 시켰더니 strain으로 인해서 어, 통증이 생기고 어, 늑간근 쪽에 문제가 생긴 그런 케이스들도 있었어요, 실제로. 그렇다면 어, 뭐 뭐야 중요, 그러니까 어떤 고객한테 이런 거를 시켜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걸 여러분들이 잘 연구를 하고 어, 생각을 하신 다음에 어, 적용을 시키셔야 될 필요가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계속 늑, 어, 그 플랭크 동작을 계속 진행하시다 보면 늑간근 염좌 이런 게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좋다고 하는 동작도 그냥 막 진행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 우리나라에서 이제 진행되고 있는 여러 가지 어, 트레이닝 어떤 매뉴얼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어, 약간 입문용으로, 어? 재활 트레이닝에 대한 어떤 입문용, 아니면 보디빌딩에 대한 입문용으로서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좀 더 나아가서 어, 여러분들이 더 응용하고 어, 더 깊이 있는 트레이닝, 힘 있는 트레이닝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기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라는 거 그걸 거듭 강조드리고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설명을 조금 드려볼게요. 결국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절대적인 것은 없다라는 거, 오엑스로다가 찾으려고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식 선상에서 어, 여러 가지 시도를 좀 해보셔라 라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재활 트레이닝을 하시려고 하다 보면 제가 많이 강조했었던 기능해부학을 이해하셔야 될 거예요. 어느 정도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인지가 있으셔야 평가를 할 수 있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 케어를 해 나가실 수가 있겠죠. 만약에 어깨에 대한 어떤 통증 고객이 있다라는 거, 음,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아, 이, 이 사람이 어깨가 어떻게 어디가 아픈가 이런 것들에 대한 거 어떻게 해석을 하시겠어요? 기능해부학적인 거로다가, 그러니까 어깨 쪽에서의 움직임에 대한 테스트를 하셔야 되죠. 촉진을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움직임을 보는 방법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깨에 대한 움직임, shoulder flexion, shoulder extension.
Abduction, adduction, external rotation, internal rotation, external rotation, internal rotation. 그죠? 어, external rotation이 구십 도가 나와지셔야 되고 internal rotation이 한 사십오 도 정도 나와줘야 된다. 근데 이런 움직임에서 제한이 있다. 만약에 왼쪽 팔은 어, 구십 도, 사십오 도가 나오는데 오른쪽 팔을 했더니 구십 도 하고 사십오 도가 안 나온다. 뭐 이런 거로다가 아, 그러면은 internal rotation이 잘 안 되는구나. 이런 것들로다가 그런 internal rotation을 움직이는 근육들이 어디가 있을까? 이런 것들로다가 이제 살펴봐야 되겠죠. 어, 뭐 단축이 일어났나? 아니면 너무 이렇게 근육이 늘어져 버렸나? 아니면은 뼈와 그, 어, 뼈 사이 관절에서의 어떤 그 공간이 벌어져 가지고 회전축에 바뀌어 버리면서 틈새가 계속 벌어지는 현상이 일어나면서 통증을 유발하고 염증이 생기나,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어, 고민을 해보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제공을 하실 수 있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게 곧 우리의 미래가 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단축이 된다면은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단축, 단축이 일어나면 문제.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그냥 이렇게 가볍게 주먹을 쥔 상태에서 어, wrist를 이렇게 flexion 하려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요거는 조금 그래도 수월해. 근데 주먹을 꽉 쥐어보고 단축 딱 수축한 상태에서 이렇게 손목을 flexion 하려고 해보세요. 아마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꽉 쥔 상태에서 손목을 이렇게 굴곡시키는 게 굉장히 뭔가 버겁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게 단축이에요. 우리 몸에서도 이런 식의 음, 근육 단축이 일어나면 어, 굉장히 불편하게 된다는 거죠. 원활하게 힘을 쓸 수 없고. 그래서 그 움직임에 대해서 어, 잘 움직임이 편안하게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에 대한 거는 이런 단축이 원인이 될 수도 있고 너무 늘어나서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에 대한 인지를 하시면서 어, 접근을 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셔야 된다 어, 라는 거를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